지엔씨에너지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오늘은 국정위의 대국민 보고 발표가 있는 날입니다. 이 재료 아주 크게 나올 수도 있지만 현재 나온 뉴스들을 취합해보면 탄소배출권, AI 강국, 청정수소 생태계, ESS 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뭔가 색다른 게 나온다면 그게 가장 큰 테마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여러분들 눈치채셨을까요? 그건 바로 KAICT입니다. 정부의 주요 국정과제로 선정이 됐는데요. 오늘 오후에 있을 대국민 보고 대회를 통해서 과거 스마트 시티를 본따서 AICT에 대한 테마가 주가에 불을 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후에 나오는 이 재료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재료가 나오기 바로 직전 여러분들이 매수 물량을 더해갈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럼 정부가 추진하는 KAICT, 지엔씨에너지에게 어떤 기회를 줄까요? AI센터와 데이터 센터는 1초라도 전원이 끊기면 수천억 원의 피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비상발전기와 친환경 전력설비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로 그 일을 지엔씨에너지가 하고 있습니다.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친환경 설비 발전 전문 기업입니다. AI 인프라 핵심 전력 백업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고요. KAICT의 중요한 인프라 파트너입니다. 지엔씨에너지는 현재 수주잔고가 3,400억입니다. 이것은 향후 매출과 연결되어 있는 확정 물량입니다. 최근 울산 AI센터 수주 소식으로 주가가 급등한 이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투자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조정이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KAICT의 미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면 주요 거점마다 AI센터, 데이터센터 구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모든 센터에는 필수적인 전력 백업 시스템이 설치되어야 합니다. 지엔씨에너지는 그 분야 시장의 바로 1등 플레이어입니다. KAICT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주가를 보고 낙담하실 때가 아닙니다. 바닥 구간에 주는 마지막 기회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은 이미 인프라 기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탄탄한 수주 잔고를 확보하고 있죠. 단기적인 조정 이후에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미리 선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투자의 기회입니다. 지엔씨에너지는 실적주입니다. 정말 탄탄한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는 그런 종목이 어제 1분 만에 13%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 흐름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물이기도 하고요. 오늘 오후에 나올 재료에 대한 세력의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전장에 추가적으로 눌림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그 매수 타점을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놓치면 후회할 수 있는 투자의 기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으로 아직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제가 힘내시라고 계좌 플러스로 만들 수 있는 특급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 선물 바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키움증권 영웅전 들어보셨죠? 1억 대회 1위 수익률 188%, 대회 최고 수익률 431%였습니다. 단기간에 2억으로 40억을 만든 투자자의 절대 비밀, 2024년부터 2025년까지 전국 상위 1위부터 10위까지 올라간 실제 우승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용했던 매매 기법 전부 다 모아놓은 비밀 전자책 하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자료 연간 회원님들한테 300만원에 판매하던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에게 딱 300분께만 무료로 전달해 드릴 겁니다. 조건은 단 하나입니다. 010-5965-3777. 지금 상단에 나가고 있는 이 번호로 영웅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전자책으로 큰 수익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딱 300명 마감되면 끝입니다. 010-5965-3777 지금 바로 남기세요. 늦으면 그 다음 이벤트는 진짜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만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엔씨에너지 대응 전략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장에서 눌림 조정을 받고 지지를 받은 구간대는 이 61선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구간대에서 넥스트 거래에서 2% 상승해주면서 반등의 시그널을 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본격적인 장이 시작하면 의도적으로 하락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 특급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 재료를 통해서 상승을 키워주겠죠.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은 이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내려왔을 때입니다. 정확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셔서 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종목을 처음 설명드리기 때문에 정확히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겁니다. 30분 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분대에서 볼린저 밴드가 수축을 하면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현재 구간대에서 20선이 이 역배열을 정배열로 돌릴 수 있는 장악 캔들이 나와줘야 됩니다. 120선과 20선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위해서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보입니다. 어제 시장에서 하락을 주도했었던 거래량들, 장대 음봉을 만들어줬던 거래량이죠. 이 거래량들이 빠져나가고 나서 다시 바닥이 잡혔을 때 이 거래량이 들어온 겁니다. 이런 거래량을 체크해야 됩니다. 완전히 바닥이 잡힌 상태에서 이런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건 추세를 돌릴 수 있는 시그널을 준 겁니다. 일봉으로도 한번 살펴보면요. 넥스트 거래에서 상승이 나온 이후에 박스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본격적인 장이 시작했을 때 음봉으로 긁어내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랬을 때 이 바닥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할 단서, 이 보조지표가 아직 바닥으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바닥으로 내려오기 위해서는 주가를 조정시킬 겁니다. 그때가 여러분들의 정확한 매수 타점이 됩니다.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에 상단에 물려 있으신 분들 많을 겁니다. 38,000원 구간대 물려 계신 분들, 35,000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바닥 구간에서 물을 타셔야 정확히 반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만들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정확한 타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상단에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죠. 010-5965-3777, 010-5965-3777, GNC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강력한 지지 라인까지 대응 전략 무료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 종목 매수 타점 잡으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만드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5965-3777 GNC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매수가, 매도가, 대응 전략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이죠. 정부에서는 주식시장을 이렇게 흔드는 그런 법안들을 준비하고 있어서 여러분들 3개월 이상 꾸준히 보유하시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발굴해 왔습니다. 지엔씨에너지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이 부분대에서 까만 선이 밑으로 내려와서 들어 올려줍니다. 그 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바닥 구간에서 무려 577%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 강력한 까만 선, 여러분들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제가 만든 세력선이거든요. 제가 주식 15년을 하면서 정말 어렵고 큰 사건들을 3번 이상 겪었습니다. 그 사건이 있을 때마다 저는 함수값을 대입해서 이 세력이 올라타는 완벽한 구간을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그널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세력이 올라탄 종목은 그리고 어김없이 주가를 띄워버리죠. 이렇게 577%의 상승을 알려준 이 세력선으로 분석한 종목, 최근 세력이 올라탄 종목 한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세력이 탑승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 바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찍어버리죠. 이렇게 세력이 올라탄 종목, 제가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해 왔는데요. 이 종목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마쳤고 세력이 움직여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쏘아 올렸죠. 상한가에 들어가기 바로 전 이 종목 세력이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긴 시간 동안 매집했던 것을 눌러버리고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분석한 게 아닙니다. 세력이 탑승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 개선되면서 실적 turnaround를 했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PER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하지만 현재 주가는 정말 영업이익이 좋았던 그 수준과 비교를 해봤을 때 주가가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이 종목 원래 34,000원이었던 종목입니다. 현재 14,000원인데요. 그만큼 위가 많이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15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는 그 150배 이상 상승했던 그때의 재무 차트와 거의 똑같은 수준의 실적 개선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종목의 재료가 강력한 이유는 갤럭시와 아이폰, 폴더블 폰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필수 제품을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갤럭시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에도 부품이 공급이 됩니다. 폴더블 폰의 필수적인 부품이죠. 왼쪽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이 종목의 섹터는 갤럭시 부품주, 폴더블 폰, 아이폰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150% 이상 급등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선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래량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재료도 확인을 했고요. 재무 차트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끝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으실 수 있는 방법 010-5965-3777, 010-5965-3777 세력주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특급 종목, 자리를 잘 만들어 놓은 이 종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010-5965-3777 세력주, 세력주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150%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